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삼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호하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사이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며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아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시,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행한 일이 나오는데 무슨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순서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는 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먼저 했습니다. 왜 기적을 먼저 행하고 말씀을 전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먼저 전하고 기적을 행했, 행했겠습니까?
기적보다 중요한 것이, 기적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에서 우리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친히 이것을 가르치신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한창 전하고 계실 때에 예수님이 여러, 행하신 여러 가지 기적, 물로 포도주를 만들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런 엄청난 기적을 듣고 본 한 여인이 예수님께 와서는 기적을 일으키는 아들을 둔 당신의 어머니는 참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기적을 일으키는 아들을 둔 어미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훨씬 더 복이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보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훨씬 더 복 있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기중에 집중, 기적에 집중하지 말고 말씀을 듣는 일에 더 집중하고 기적에 몰두하지 말고 말씀을 지키는 일에 더 몰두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만이 우리가 진정으로 사는 길이고 진정으로 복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움과 힘든 상황 속에서 신기루 같은 기적만을 쫓아다니다가 그 기적이 이루어지지 않자 믿음도 소용없다, 하나님도 없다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어떤 사람은 똑같은 어려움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감사하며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주님이 말씀하신 복된 사람입니까? 말씀 붙잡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꼭 기적을 넘어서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기적이 필요하지만 기적을 경험하는 사람보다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훨씬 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기적에 집중하기보다 말씀을 듣는 일에 더 집중하고 기적에 몰두하기보다 말씀을 지키는 일에 더 몰두하는 사람이 되므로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말씀과 기적이 함께 있는 균형 잡힌 신앙이 되게 하시되 말씀보다 기적을 앞세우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을 바라보며 기적을 소원하기보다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성숙하고 복된 신앙이 저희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